바둑공부방입니다. 풍각사활 시즌2 또 세 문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하권 253번부터 할 차례고요. 흑선으로 요 흑돌을 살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패가 나면 실패가 되겠죠. 자, 문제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조금만 좀 생각해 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살 수 있으면 좋겠는데요. 여기가 딱 급소가 되고 여기서 이렇게 젖히더라도요. 백이 젖힐 때 잇지를 못하죠. 이렇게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요런 상황이 됐다면은 그냥 이렇게 패로 버티는 정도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젖혀도 이렇게 놓으면 이제 이렇게 패가 되죠. 이렇게 해도 일 모양으로 패가 되고요. 이 상황에서 이렇게 젖히더라도 끊고요. 딸 때, 자, 그냥 막는 수는 요걸로 삽니다. 이때 때려도 이렇게 살겠죠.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기 하나 끊어두게 되면 이쪽에 돌이 와야 되는데 여기를 막게 되면 여전히 패가 되죠. 자, 그래서 이것은 실패가 되고요. 또 이런 식으로 놓는 것도 비슷합니다. 여기 파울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놓는 것은 역시 일로 젖혀서 패가 되고 거의 비슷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해도 끊고 딸 때 여기를 하나 끊어두는 수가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 잡아야 될 텐데 이렇게 막게 되면 역시 패가 되죠. 잇지를 못하고 따야 되는데 이걸 때려내게 되면 계속 살 수는 없는 모습이고 계속 귀에서 패가 납니다. 자, 급선은 어디일까요? 오히려 그냥 첫 수만 제대로 보면 오히려 쉽습니다. 자, 급선 여기가 되겠고요. 파워 들어가면 이걸로 살고 이쪽 파워를 들어가면 그냥 집을 냅니다. 넘어가서 패를 하자고 해도요. 뒤로 한번 물러서게 되면 잡으려면 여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수는 한번 젖히고 끊을 때 여기를 꽉 잇게 되면 따야 될 텐데요. 뒤에서 몰게 되면 세 점을 이을 수가 없죠. 역시 이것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모양은 이렇게 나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살고요. 파워 올 때 신경 쓰지 않고 집을 내고 넘을 때 살짝 물러서게 되면 끝까지 잡으러 오는 수가 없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인데요. 이것도 흑선으로 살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도 조금만 좀 문제를 생각해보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살펴본다면요. 일단 여기를 이렇게 먼저 잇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백은 나오겠죠. 흑은 일단 이렇게 늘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요거를 끌고 나오는 수는요, 이렇게 막았을 때 이쪽을 붙여서 파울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땄을 때 여기 치중을 올 수가 없죠. 이렇게 잡혀버리니까. 자, 이것은 흑이 쉽게 살았는데요. 좀 거슬러 올라가서 이 장면에서 이거 세 점을 키운 게 실수입니다. 그냥 붙이는 게 정수가 되겠고요. 흑도 궁도상 차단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때 이렇게 나가는 게 단수죠. 이걸 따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섣불리 이렇게 넘어가는 수는 들어가서 이것은 패가 되겠죠. 여기서 단수가 되기 때문에 촉촉수 몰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패가 되지만 여기서 백이 가만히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차단을 해야 될 텐데요. 여기 그냥 이어놓게 되면은 양자충이죠. 여기 흑이 못 들어옵니다. 여기도 못 들어오고. 그래서 이걸 먼저 따는 수부터 둬야 되지만 이제 수상전이 안 되죠. 자, 이것은 흑이 깔끔하게 잡혔습니다. 따라서 있는 수는 여기를 나가고 나갈 때 여기를 붙여서 지금 잡히는 걸 확인을 했고요. 잡히는 모양도 양자충인 거를 꼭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백도 잘못 두다가는 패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순을 밟아야 잡을 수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요것은 실패가 되겠고요. 뭐 이거는 뭐 말도 안 되죠. 사는 공도가 아니고. 그럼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여기서는 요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냐 요거냐 할 텐데요. 자, 여기를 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를 두게 되면 이렇게 한 칸을 띱니다. 자, 차단을 가는 수는요, 그냥 이거 따는 수로 살 수가 없죠. 공도가 살 수 있는 공도가 나올 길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렇게 있는 수는 여기서 가만히 있기만 해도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나오게 되면 사는 공도가 안 나오죠. 자, 따라서 이걸 살릴 수 있는 수는 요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서 이거 두 점을 따낸다면 이렇게 마저 2의 1을 차지하면서 이것은 살았습니다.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 놓게 되면은, 자, 이 수가 의미가 없죠. 이게 흑이 둘 차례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살게 됩니다. 뭐 그냥 한 점을 잡아도 되겠고요. 자, 그리고 그냥 끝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렇게 둬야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1로 먼저 치중을 오게 되면요. 자, 이때는 가만히 나갑니다. 이거를 끌고 나와야 될 텐데요. 이렇게 나오면 더 이상 대책이 없죠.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넘어가는 수는 그냥 따는 수로 쉽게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놓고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살고요. 반대로 여기서 두 점을 잡으면 이렇게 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끝났죠? 예, 이렇게 놓고 아까 방금 다 했죠? 자, 이렇게 놓으면 이걸로 살고 나오는 게 의미가 없었죠? 예. 자, 그리고 아까 두 점을 따는 건 이렇게 살고, 방금 했던 얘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첫 수, 여기만 놓으면 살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인데요. 자, 이것도 흑선으로 살려야 되겠습니다. 조금만 생각해보고 역시 풀어보도록 합니다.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일단 여기를 잇는 수는 백이 여기를 젖혀야 될 겁니다. 자, 이런 모양은 보통 이제 여기를 끊고요. 여기 막아야 되겠죠? 이렇게 돌려쳐서 따게 되면 이렇게 단수를 쳐서 일단 패가 납니다. 자, 일단 패가 실패기도 한데요. 근데 이거는 패도 되질 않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걸 따지를 않고 이쪽으로 가고요. 보통 이 모양이 이제 이쪽으로 단수 치는 패가 되는데, 자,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여기를 세 점을 잇게 되면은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뒤에서 젖혀버리면 좌측돼서 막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 두 점은 잡을 수 있지만 전체 흑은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이 모양이 결과가 패가 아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랑 비슷한 모양이 되면 다 안 되겠죠. 여기를 먼저 두는 것도 맞게 되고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같은 모양이 나오죠. 이렇게 할 때 따는 게 아니고 쭉 빠져버리면 일시적으로 패 모양은 완성이 되지만 뒤로 젖히게 되면 역시 흑돌이 잡힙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이쪽으로 젖히는 수가 정답이 되겠고요. 백으로서는 막는 한 수입니다. 이때 이렇게 가만히 막게 되면 더 이상 뭐 백으로서는 뒤로 이렇게 해서 한 점을 잡을 수밖에 없고요. 요거 막는 게 선수죠. 딸 때 가만히 빠지게 되면 6줄이 됐기 때문에, 귀에서는 4, 4, 6활이죠. 그러니까 6줄이 됐기 때문에 귀에서 6줄이니까 흑이 돌이 사는 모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은 사는 모양은 이렇게 해서 막으면 되고요. 뭐 수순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여기서 이제 흑이 잘못 뒀을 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보통은 이게 이쪽에서 패가 나는 거면은 여기를 때리고 2단패 모양을 하는 게 백이 유리할 텐데요. 지금 이렇게 해서 패를 만들어주면 안 되고요. 여기를 빠져서 이렇게 단수 칠 때 있고 두 점을 잡을 때 대저쳐서 패 없이 잡을 수 있다는 거, 백의 입장에서 패 없이 잡을 수 있다는 거, 요거 자체도 하나의 좋은 그 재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 공부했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나머지 문제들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제 15문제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